자, 생선살 부착애기 삼봉애기로 두 마리 연달아 걸어내는데요. 오, 어, 괜찮은데요, 씨알이요. 으, 와.
자, 요번에도 입질 어땠습니까?
네, 애들이 아직 예민해갖고 그냥 올라타고 땡기지도 않고 그냥 물고만 있네요.
예. 아, 그래요?
아직 예민합니다.
아니, 오모리 리그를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네요.
네.
자, 자, 생선살 부착에기 삼봉에기로 두 마리 연달아 걸어내는데요. 으, 지금 자, 한치가 이상하게 집어등 불빛에 유혹돼서 십오 미터 뭐 이렇게까지 부상을 하는데도 입질이 시원스럽진 않네요.
네, 지금 이십에서 십오 미터권인데 아직, 아직 활성도가 안 좋은지 되게 예민하네요, 애들이.
예. 예. 그 정도 수심층에서 입질만 시원스러워지면 마리수 금방 채우는데, 맞죠? 예.
네네네네, 그럼요. 근데 요럴 때 삼봉이 약간 좀 유리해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모래 붙잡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자, 어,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부상을 하지만 입질이 아주 약은 상황, 이런 상황에서 진가를 발휘하는 에기가 바로 생선살 부착에기 삼봉에기입니다.
네네.
자, 축하드립니다. 오, 와.
자, 어, 야, 아니 제주 한치는 유난히 <laughs> 물을 많이 쏘는 것 같아요. 와, 이게 제가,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물을 안 피할래 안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네 마리 연달아 걸어냈습니다. 자, 같은 채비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 거죠?
네, 근데 지금 계속 액션 주시고 shackle 준 다음에 한 이십 초 이상 기다려야지 입질이 들어와요.
예. 아, 스테이 시간을, 아,
네네네. 아직, 아직은 활성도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예. 자, 이 다른 낚시인들한테는 해당되지 않는 상황이지만요. 자, 우리 김기남 씨한테는 지금 소나기 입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입질을 살오징어가 채워놨습니다. 자, 자, 이번에 오미, 오모리 리그에 어떤 또 두 종류가 올라올까요? 지금 한치와 살오징어가 번갈아 히트가 됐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요번에 한치 같습니까? 살오징어 같습니까?
좀 묵직한 게 큰 살오징어나 살오징어 한번 예상해 봅니다.
예. 예. 자, 볼까요? 어? 살오징어가 올라왔습니다. 아까보다는 씨알이 괜찮네요. 자, 여전히 삼봉에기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생선살은 어떤 종류를 다신 거죠?
아, 학꽁치포입니다.
학꽁치포요.
네.
이게 지금 그러면 마트에서 살 수 있는 그 학꽁치포 말씀하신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자, 삼봉에기에 다는 생선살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마트에서 이렇게 안주감으로 나온 거죠.
네네.
안주감으로 나온 학꽁치포입니다. 자, 볼까요? 자, 두 자릿수 넘어갑니까?
부활이 이제 스타트 된 것 같아요.
아, 예, 이제 두 자릿수 채웠으니까요. 자, 이, 한 이십여 분 전부터 확실히 이 활성도가 높아지고, 예, 입질 빈도도 확 늘었거든요.
네네. 네네.
지금 반대쪽 라인에서도 지금 입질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우후. 자. 자, 요 정도만 돼도 괜찮은데요, 씨알이요. 으, 와, 진짜 제주 한치는 물을 너무 많이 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호.
자, 한치. 지금 한치가 계속 잘 나오니까 식사는 한치 입질 조금 뜸해지면 그때 하겠습니다.
자, 연달아 입질입니다. 연달아.
지금 이제 계속 나오니까는 좀 잡으시고, 잡을 때 나올 때 잡아야 되니까 이거 언제 또 끊어질지 모르니까는 지금 좀 잡으시고요. 입질 좀 끊어지면 그때 식사하겠습니다.
자, 무슨 표현이 필요하겠습니까? 이게 바로 소나기 입질이죠. 지금 캐스팅할 때마다 입질 들어오네요.
네네.
자, 빨리 마리 채우세요. 예. 이번에는 진짜 상당히 많이 떠서 물은 것 같아요. 지금 몇 번 릴링 안 했는데.
네, 완전 상층이에요. 예.
자, 입질 수심층이 점점 낮아지고 있고요.
네.
그거, 그 말은 곧 한치가 점점 과감하게 부상하고 있다는 겁니다.